슬래시 사진 등호 김지민 인스타그램 개그우먼 이영자가 김지민, 신봉선, 오나미 등 개그맨들에게 대상 수상 기념 식사를 대접했다. 김지민은 십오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영자 선배님, 잘 먹었습니다. 개그우먼의 멋진 파워 계속 뿜뿜 해주세요. 대상턱 코미디언 총집합. 케이비에스 대상. 이영자. 개그우먼들 화이팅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이영자와 나란히 서있는 김지민, 신봉선, 오나미의 모습이 담겨있다. 김지민, 신봉선, 오나미는 이영자를 가리키고 있고 이영자는 V포즈를 취하고 있다. 또 다른 사진에는 이영자가 초대한 수십 명의 사람들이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어 눈길을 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이 많은 사람들에게 다 쌌다고요. 우와. 대단하다. 역시 멋지다. 진정한 선배다. 역시 통 큰 언니 등 반응을 보였다. 이영자는 지난해 케이비에스, 엠비씨 연예대상 시상식에서 대상을 받았다.